여주 따잉.
와, 여기 되게 사장님이 그건가 보다.
야, 빨간 양말은 전혀 부끄럽지 않아.
왜? 아니, 이 구두를 왜 부끄러워하냐고. 귀여운데? 근데 너 나와도 돼?
어디에 나와?
유튜브에. 지금 하반신만 찍고 있거든?
아니, 그리고 나와도 돼? 했던 우리 그 가평
쌀국수. 안녕하세요.
너무 셀프로 해야지.
예. 야, 우리 근데 지각이다. 어떻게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냐? 와, 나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어. 우와. 저희는 루프탑에 갑니다. 해방촌?
해방촌?
여기 해방촌이잖아.
해방촌이야?
어, 여기가 해방촌이야. 여기 이태원이잖아.
아, 여기가.
어. <laughs> 뭐야.
이태원이잖아. 미안. 미안.
야, 너무 촌년인 거 티내면 안 된다고. 우리 다 체력 저질이라. 신음소리 좀 자제해주세요. <laughs> 그, 뭐였지? 백복영이라고 하면 되나?
아, 네.
아!
네, 아까 재료 준비됐어요.
<laughs> 네.
그럼 뭐라고 해?
<laughs> 그러니까. 아, 힘들어. 어, 오히려 레드보다 화이트를 더 좋아하긴 해요.
스파클링 와인이나 어, 그러면 스파클링이나 화이트
상관없어? 그러면 그냥 화이트?
화이트, 그냥 화이트.
네.
화이트로 해드릴까요?
네, 네. 감사합니다. 맛있어요. 그치? 와인 맛있다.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. 스톤베이. <laughs> 맛있어. 감자튀김 진짜 맛있었는데.
그거
그거, 하하, 예. 김수가 생각보다 잘 마시네. 천천히 마셔. 우리 아직 시간 많아. 너무 이쁘잖아. 갈매기살 고기? 구이? 짠. 너무 여자 같아?
여자잖아.
맞아.
즐겨, 여자인 거.
즐겨. <laughs>
되게 그 훈제향 같은 거 나.
어, 그러게.
그치?
왜 이렇게 피트?
어, 어, 어.
그치?
어, 그 훈, 훈연의 향? 약간 그, 어, <laughs> 그 훈제 향이 나, 훈제.
병원 냄새. 피트 좋아하는 사람들은 피트만 마셔.
맞아, 피트 좋아하는 사람 피트만 마신다.
근데 보통 보니까 피트, 그러니까 위스키에 입문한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냥 막 뭐 예를 들면 peaty 그런 유명한 술들 빠져.
음, 제일 유명한.
그 다음에 더 깊이 알아서 뭐 쉐리 뭐 이런 버번, 그치?
그러면 다 버번 먹는 거 아니야?
버번, 쉐리 뭐 그다음에 피트로 빠져.
어, 버번이 제일 맛. 근데 가벼운 피트는 괜찮던데?
어, 가벼운 피트 맛있어.
어, 가벼운 피트는 맛있던데.
아니면 존나 비싼 피트.
조니워커 블랙은 전혀 피트 느낌은 안 나던데 피트라고 하더라고.
그러니까 그거를 피트를 아는 사람들은 어 이거 피트다 알아.
아, 아는데.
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막 이술 저술 섞여 있으니까 이게 그냥 조니워커 맛이구나 하고 마시는 거지. 밤 되니까 분위기가 더 좋잖아. 짠. <laughs>
시간 있으신지. 시간 있으신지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가야 돼, 가야 돼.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해, 그만해.